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각ITV의 김보배 기자입니다. 4월 둘째 주에 접어들면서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점차 줄어들고 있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가 조금씩 느슨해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진각ITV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예방수칙을 잘 지켜나가시길 당부드리며 4월의 진각포커스 시작합니다.
정부가 5월 5일까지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로 강도를 낮추기로 발표함에 따라 진각종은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은 유지하되 4월 20일부터 대중공식불사는 정상적으로 봉행하기로 했습니다. 서울 능인시민당과 경주 선혜시민당이 본존장엄 가지불사를 봉행하고 법계에 헌공됐습니다. 진각종은 기로스승 혜정정사와 무예시민당 주교 덕일정사를 교법연구실 석좌연구원으로 임명하고 임명장을 전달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봉축을 알리는 봉축탑 점등식이 4월 30일 오후 7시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해 대중공식불사 동참 금지를 시행해온 진각종은 정부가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로 강도를 낮추기로 발표함에 따라 4월 20일 통리원장 명의로 대중공식불사 봉행 지침을 각 교구청과 전국 시민당에 전달했습니다.
진각종은 스승 및 신교도들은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완전히 소멸되도록 긴장을 늦추지 말고 지속적으로 대응하면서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하루속히 나라의 안녕과 개인의 안락을 되찾을 수 있도록 불공정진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이와 함께 각 시민당에서는 손소독제와 체온계 비치, 환기 등 예방 지침을 준수하고 신교도들에게 사회적 거리두기 등 방역을 철저히 할 수 있도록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조계종도 4월 20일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청정사찰 실천 지침을 준수할 수 있는 경우 기도와 법회 등은 부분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라는 지침을 전국 사찰에 시달했습니다. 청정사찰 실천 지침은 사찰의 일상생활 속 예방 지침, 기도와 법회 등 진행 시 실천 지침으로 구분하여 일상생활과 법회 진행 시 각각의 상황에 따른 세부적인 지침과 의심자 확인 시 대응 지침을 구분하여 전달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진각종 시민진리 홍포의 일익을 담당하게 될 서울 능인시민당과 경주 선혜시민당이 헌공불사에 앞서 본존 장엄가지 불사를 봉행하고 법계에 헌공됐습니다.
진각종은 4월 14일 서울 능인시민당과 4월 16일 경주 선혜시민당 본존 장엄가지 불사를 봉행했습니다. 진각종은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두 시민당의 헌공불사를 두 차례 미뤄오다 최소 인원만 참여한 가운데 본존 장엄가지 불사를 먼저 봉행하기로 했습니다. 교무부장 법경정사의 일예로 봉행된 본존 장엄가지 불사는 금강아사리 경정 총인예하, 행법아사리 교육원장 덕정정사, 교법아사리 통리원장 회성정사가 참석한 가운데 제막, 정곡 및 헌화, 오불예참, 본존가지, 본존육자진언, 본존육자진언의 공덕, 오대서원, 유가삼밀, 반야심경, 회향발원, 주교인사 등의 순으로 봉행됐습니다. 능인시민당 주교 수혜정사는 인사말을 통해 능인시민당은 밀각시민당 다음으로 서울에서 두 번째로 지어진 역사가 깊은 시민당이며 낙후된 수행환경을 개선하는 것은 시민당의 오랜 숙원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많은 선후배 스승님과 신교도분들의 원력으로 이렇게 신축할 수 있게 된 것에 감사드리며 능인시민당이 중생의 해탈 도량이 되어 일체 중생을 제도하는 도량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선혜시민당 주교 대원정사는 인사말을 통해 오늘 본존장엄가지불사의 공덕으로 저를 비롯한 선혜시민당 신교도 모두 복지구족해서 경주 지역의 교화가 더욱 발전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서울교구 능인시민당은 2019년 3월 15일 지진불사와 11월 11일 상량불사를 봉행했으며 연면적 708제곱미터의 지상 4층 건물로 1층 주차장, 2층 시민당, 3층 법담실 및 자성학교, 4층 사택이 들어섰습니다. 경주교구 선혜시민당은 2019년 3월 13일 지진불사와 11월 21일 상량불사를 봉행했습니다. 연면적 646.38제곱미터의 지상 3층 건물로 시민당과 법담실, 사택 등이 자리 잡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진각종 기로스승 해정정사와 서울 무예시민당 주교 덕일정사가 교법연구실 석좌연구원에 임명됐습니다. 진각종은 4월 2일 임명장 전달식을 갖고 석좌연구원의 활발한 활동을 당부했습니다.
진각종 통리원장 회성정사는 4월 2일 오전 11시 서울 진각문화전승원 4층 통리원장실에서 서울 무예시민당 주교 덕일정사를 교법연구실 석좌연구원으로 임명하고 임명장을 전달했습니다. 함께 임명된 기로스승 해정정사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통리원장 회성정사는 그동안 종단은 기로진원 제도로 인해 인적자원의 활용이 부족했던 것이 사실이다. 앞으로 진각 100년을 위해서는 교법을 바로 세우고 종단의 정체성 확립이 필요하다면서 대통령 혼자서 나라를 이끌 수 없듯이 종단의 전 종도가 함께 종단의 미래를 위해 머리를 맞대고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회성정사는 이어 오늘 이렇게 모신 두 분의 스승님은 종단의 오랜 역사와 마찬가지라며 새롭게 시행되는 석좌연구원 제도와 함께 종단의 교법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교법연구실장 수각정사는 석좌연구원은 종단의 정체성 계승을 위해 종주님 열반 후 종단의 발전 과정에서 발생한 교법 의범을 정리하고 교법의 현안을 정비하는 역할을 하게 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해정정사는 진기 29년 육아시민당 교화를 시작으로 탑주시민당, 밀각시민당, 육아시민당, 행원시민당, 지륜시민당 주교를 지냈습니다. 이와 함께 총인 사서실장, 교육원 교법부장, 종학연구실 연구실장, 유지재단 이사, 제6대, 7대, 12대 종의회 의원, 제9대 교육원장, 학교법인 회당학원 이사장, 제28대 통리원장을 역임했으며 진기 72년 기로진원했습니다. 덕일정사는 진기 40년 최정시민당 주교를 시작으로 상석시민당, 원선시민당, 대원시민당, 보원시민당 주교와 홍교부 문화국장, 시민고 정교, 교육원 교법국장, 위덕대 교수, 진선여자중학교 교장, 유지재단 이사, 제9대, 13대, 14대, 15대 종의회 의원, 제14대 종의회 의장 등을 역임했으며 회당학원 이사, 현재 인의회 의원 등을 맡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봉축을 알리는 광화문 점등식이 4월 30일 오후 7시 봉행됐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찬탄하는 황룡사 9층 탑은 한 달여 동안 서울 시내를 환히 밝힐 예정입니다.
국난 극복을 위한 밝고 행복한 세상을 기원하는 희망의 등 점등식은 부처님 오신 날 봉축위원회 위원장 원행스님, 진각종 통리원장 회성정사를 비롯해 한국불교 종단협의회 회장단 스님 등 50여 명이 대표로 참석한 가운데 대중 참여는 최소화했습니다. 이날 불을 밝힌 봉축 장엄 등은 황룡사 9층 목탑을 본떠 만든 것으로 원형은 경주시에 있던 신라 목탑으로 선덕여왕 때 자장대사의 건의로 세워졌으며 고려시대에 몽골이 침입했을 당시 소실돼 지금은 터만 남아 있습니다. 국난 극복을 위한 밝고 행복한 세상을 기원하는 희망의 등은 5월 30일까지 광화문 광장을 밝힙니다. 아울러 서울시 전역에 약 5만여 개의 가로연등이 설치돼 부처님 오신 날을 되새길 예정입니다. 한편 불기 2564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및 코로나19 극복과 치유를 위한 기도 입재식이 4월 30일 오전 10시 서울 조계사를 비롯한 전국의 사찰에서 일제히 봉행됐습니다. 한국불교종단협의회는 앞서 3월 18일 코로나19 상황을 국민과 함께 극복하기 위해 4월 30일로 예정됐던 부처님 오신 날 법요식을 5월 30일로 변경하고 전국 모든 사찰에서 4월 30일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및 코로나19 극복과 치유를 위한 기도에 입재하여 한 달간 전국 1만 5천여 개 사찰에서 기도 정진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진각종은 4월 27일 오후 2시 30분 부천 실상시민당 상량불사를 봉행했습니다. 통리원장 회성정사, 교육원장 덕정정사, 해당학원 이사장 덕운정사를 비롯해 서울교구 스승들이 참석한 이날 상량불사는 전공, 강도발언, 5대서원, 유가삼밀, 반야심경, 회향발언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새롭게 신축되는 실상시민당은 연면적 675.48제곱미터, 지상 3층 건물로 1층 사택, 2층 법담실 및 자성학교, 3층 시민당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진각종은 4월 27일 오후 3시 30분 서울 법륜시민당 이전 신축 지진불사를 봉행했습니다. 법륜시민당 신축 부지에서 진행된 이날 지진불사는 통리원장 회성정사, 교육원장 덕정정사, 서울교구청장 능원정사, 해당학원 이사장 덕운정사를 비롯해 서울교구 스승들이 동참한 가운데 오불봉청 및 전공, 개회예참, 강도발언, 5대서원, 천지팔량 신주경, 통리원장 인사말, 폐회예참, 시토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새롭게 신축되는 법륜시민당은 연면적 518.24제곱미터, 지상 4층 건물로 2층 시민당, 3층 법담실 및 자성학교, 4층 사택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진각종 현정원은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잠정 연기했던 진기 73년도 사무감찰을 4월 20일부터 29일까지 실시했습니다. 현정원은 4월 20일 포항교구를 시작으로 21일 대전 전라교구, 22일 대구교구, 23일 경주 부산교구 순으로 사무감찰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4월 27일부터 29일까지 서울교구를 비롯해 유지재단, 통리원, 교육원 등 중앙종무기관과 산하기관의 사무감찰을 실시했습니다. 서울 밀각시민당 금강회는 4월 12일 4월 월초불공 회향을 맞아 성동군의 독거 어르신, 기초생활수급자 등 어려운 이웃과 밀각시민당 신교도들을 찾아 구호물품 200여 개를 전달했습니다. 밀각시민당 주교 수각정사를 비롯한 신교도들이 직접 포장한 구호물품에는 손세정제와 물티슈, 사회적 거리두기 안내문과 법의 향기, 밀교신문, 밀각시민당 홍보물 등이 담겼으며 일부 가정에는 김치도 함께 전달됐습니다.
4월 24일 방역당국의 브리핑에 따르면 지난 3월 16일 이후 39일 만에 마침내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고 격리 치료 중인 환자 수도 2,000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방역당국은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줄고 있지만 위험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올겨울 2차 유행 예측이 다가오는 가운데 미래가 아닌 현재의 위험으로 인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의 장기화 속에서 힘드시겠지만 다가오는 5월에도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개인 위생수칙을 철저히 지키며 일상생활을 잘 보내시길 당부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